빠숑의세상답사기. 안녕하세요, 빠숑입니다.
자, 다음은 저희가 지난주까지 부자의 지도 책을 갖고 지역 이야기를 좀 빠숑님한테 여쭤봤는데요.
네.
그 책을 제가 덕분에 이제 완독을 하고 이번에는 서울이 아니어도 오를 곳은 오른다를 이제 한다고 예고해드리면서 와, 부자의 지도 엄청 두꺼워서 무거운 거 들고 다니기 힘들었는데 <laughs> 이제 책이 바뀌었다 그랬는데 더 무거운 <laughs> 책이네요, 이 책은.
네. 네네. 네, 430페이지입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네.
근데 그거 원래 800페이지였어요. <laughs>
아이고, 그래서 이제 책이
이번에 지금도 사야 할 아파트가 있다가 이 서울이 아니어도 오를 곳은 오른다의 뒷부분이죠.
네.
그래서 이제 출판사에서 무조건 쪼개서 내야 된다고 해서 쪼개서 냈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책을 들고 다니면서 지식도 늘고 근육도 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아무튼 두 책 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아마 제가 이제 그 책 설명을 드린 이유 같은 경우는 책은 많이 팔렸습니다. 아마 더 사실 분도 없을 것 같아요. 많이 팔렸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책을 활용하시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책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그렇게 제가 좀 설명드린 방법들을 이해를 좀 하신 다음에 그 방법대로 이제 지역과 아파트를 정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던 거였고요. 그래서 조금 더 정리를 해드렸던 책이 지금도 사야 할 아파트는 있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제일 엑기스 책인데, 예, <laughs> 한번 다시 한번 꼼꼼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책을 봐야지 그 책의 진가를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빠숑님이 평소에 이제 지방이라는 말 되게 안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서울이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지방이란 말을 제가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지방에 <laughs> 계신 분들이 안 좋아해서 안 쓰는 거고요. 솔직히 그냥 서울 지방 좀 이렇게 썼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지방에 살아도 저는 서울 사니까 그게 편한데 지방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괜히 그냥 주인공이 아니라 뭐 조연, 변두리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이 아닌 지역 이렇게 좀 제가 용어를 자꾸 바꿔서 쓰는 것들이죠.
그러니까요. 저희가 뭐 어릴 때, 저 학교 다닐 때도 뭐 부산이 고향인 친구한테 너 이번 명절에 시골 언제 가? 이러면 <laughs> 부산 시골 아니라고, 예, 엄청 이렇게 흥분하고 반박했던 기억이 있네요.
인구가 350만이 넘는 대도시죠. 부산 같은 경우는 서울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울 분들은 딱 서울의 기준이 맞춰 있어서 서울이 아니면 뭐 시골, 지방 뭐 이런 그림으로 좀 상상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자꾸 좀 지방을 많이 가보시라고 해요.
네.
제가 이제 지방 특강을 가끔 가는 이유는 지방 분들 보고 싶어서도 가지만 제가 지방을 <laughs> 보고 싶어서도 갑니다. 맛집도 많고 서울과 또 다른 또 분위기에 또 그런 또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또 지방 부동산 공부하다 보면 또 서울 부동산 또 이해하는 것도 시너지가 나고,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자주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네, 프롤로그에 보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80%는 비서울 지역에 살고 있다라고 이제 쓰셨어요.
그렇죠.
네.
인구가 5천만인데 서울이 1,000만, 나머지 4천만은 다 비서울이잖아요.
그런데 정말 모든 뉴스를 통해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 서울에서 이제 좀 더 경기권까지 확대시켜서 수도권에 관한 기사가 대부분이고, 그 외에 대한 어떤 관심이나 어떤 정책은 좀 부족해 보여서 많이 아쉽다라는 내용이 이제 책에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한국갤럽에서 마케팅 조사 본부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클라이언트사들이 워낙 건설사가 많기 때문에 이제 부동산 조사 부분을 좀 맡아서 특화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마케팅의 기본이 그거예요. 결국 마케팅은 물건을 잘 팔고 많이 팔기 위한 전략일 텐데, 마케팅의 기본은 인지도예요, 처음에. 그러니까 인지도가 높으면은 이게 매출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케팅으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인지도를 만들고 상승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것들은 자꾸 언급을 해줘야 돼요, 매스컴에서. 근데 이제 자꾸 서울만 언급하다 보니까 서울이 더 비싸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언론과 정부에서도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좀 지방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지방에서도 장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장점도 있고 거기서 일자리도 있을 거고 생활 여건도 있을 거고 교육 환경도 있을 텐데, 그런 얘기를 자꾸 해주셔야지 지방에서 관심을 갖지, 자꾸 서울만 말씀해 주시니까 서울 관심이 안 갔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쓴 이유는 딱 그 하나입니다. 지방에 관심 좀 가져달라고. 지방도 굉장히 좋은 도시라는 것들을 설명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책을 읽다 첫 페이지부터 의문스러웠던 게 서울시가 이제 뭐 제일 평당 매매가가 비쌀 거라는 거는 높을 거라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전 2등이 당연히 뭐 경기도, 그다음에 부산 이렇게 가지 않을까 했어요.
네.
근데 보니까 2등이 제주, 3등이 세종, 그리고 4등이 경기, 5등이 부산이더라고요.
지금 경기도랑 세종시랑 제주도 같은 경우는요, 이게 조금 좀 뭐라 그럴까, 하나의 지역으로 보기가 좀 애매한 지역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일단 제주도하고 세종시는 한 개 광역 지자체로 보기엔 너무 작아요. 그래서 몇 개 단지가 튀게 되면은 전체 평균이 상향 평준됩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제주도하고 세종시 같은 경우는 이런 광역시도의 하나의 시군구 당조 단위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고요. 경기도는 너무 커요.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를 광역도로 보는 것들보다는 경기도도 좀 쪼개서 이게 잘 나가는 지역, 그냥 보통인 지역, 못 나가는 지역 이런 것들을 좀 쪼개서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결국 이제 그런 특별한 이해관계가 있는 그러니까 특별도라고 하는 것들이죠. 제주 특별도, 세종특별시, 그다음에 경기도도 특별자치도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외하게 되면은 부산이 제일 비싼 거죠. 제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책에서 가장 먼저 언급하신 곳이 부산광역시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서울 영향력이 가장 적은 대한민국 넘버 2라고 표현을 하셨네요.
그래서 넘버 2라고 했던 겁니다.
네.
제주도 아니고 세종도 아니고 경기도도 아니고 부산을 넘버 2라고 한 이유는 경기도, 세종, 제주는 특별한 이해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너무 좋았던 게 되게 두꺼운데 빠숑님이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이렇게 마치 형광펜으로 줄 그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쭉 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건 제가 이거 <laughs> 서울이 아니어도 오를 곳은 오른다가 예스24 사상 부동산 책으로는 사상 처음으로 1등 했던 책인데 종합 1등. 많이 사랑을 해주셨었죠. 근데 이 책은 제가 단기간에 쓴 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한 10년 동안 써놓은 것들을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한 것이기 때문에 공을 많이 들였어요. 그래서 아마 비서울 지역 부동산 이해하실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형광펜을 쓴 부분들은요. 이게 제가 워낙 텍스트가 많잖아요. 그래서 텍스트가 많다 보면 이게 집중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포인트를 드리면은 그 포인트 주변으로 해서도 더 이해도가 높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저희가 처리를 했었죠. 사후적으로.
초보자가 읽기에는 아, 이게 중요한 내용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서 아주 보기 좋았는데요.
네네. 네네.
부산의 이제 광역시 인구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하셨잖아요.
네.
인구가 줄고 있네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인구 출산율이 줄어든다라는 기사는 봤지만 정말 이렇게 절대적인 인구수가 준다라는 것들에 대한 내용은 지금 부산 이야기하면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가장 인구가 많이 줄은 데가 서울이고요. 그리고 부산이고 대구도 줄어요. 그러니까 지금 광역시 중에서 인구가 느는 데는 딱 한 군데입니다.
어디요?
인천입니다.
아, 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이게 뭐냐면은 왜 다른 광역시들은 줄고 특별시 포함해서 왜 인천 광역시는 늘까? 인천이 입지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광역시들은 다 입지가 나빠지고 있기 때문일까요?
그게 너무 애매하네요. 주는 곳과 느는 곳이 어떻게 이렇게 딱 객관적으로 봤을 때 누가 봐도 너무 살고 싶은 지역 뭐 이런 표시가 나는 게 아니라서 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제 한번 이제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인천하고 서울이 붙어 있는데 인천이 좋아요, 서울이 좋아요?
서울이요.
예. 그럼 답 나온 거잖아요. 근데 인천은 왜 늘고 서울은 줄까요?
네. 서울이 비싸서요?
비싸면은 공실이 되나요? 누군가 채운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참 이게 인정 안 하려고 하시는데 밀려나는 거예요. 자, 이런 얘기 굉장히 민감한데 그 가격을 감당 못 하시는 분들이 밀려나고 그 감당을 지불한 사람들이 거기를 채워놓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 베이스로 하게 되면 인구가 주는데 세대 베이스로 하게 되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이죠. 한 집에 세대원이 과거에는 5명 이상이었었는데 지금은 3명 전후예요. 그러니까 이제 집이 더 많이 필요한데 집수는 고정된 상태에서 누군가 나가야 되는데 나가는 기준들을 뭘로 결정할 것이냐. 가격을 많이 지불한 쪽이 남는 거죠. 가격을 많이 지불 못한 쪽은 밀려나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밀려난 곳이 인천, 경기도라는 얘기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부산도 마찬가지고요. 부산의 핵심 지역들 같은 경우는 재건축 재개발을 하지만 택지개발 지구가 없어요. 지금 끝에 있는 기장군이라든지 뭐 강서구의 일부 지역들 빼고는 택지개발 지구가 없기 때문에 서울 도심 같은 경우는 재건축 재개발이 아니면은 새 아파트 공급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것들은 재건축 재개발을 한다 하더라도 세대수가 거의 늘어나지가 않거든요. 결국 여기 마찬가지 서울과 똑같습니다. 밀려나는 겁니다. 어디로? 경상남도로. 그래서 만들어진 데가 김해, 양산, 창원, 뭐 울산, 기타 등등이 됐겠죠. 그러니까 경남권에서는 부산이 압도적으로 좋은 도시고요. 제일 좋은 도시고요. 인구가 그래도 300만이 넘잖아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세대수가, 그러니까 인구가 주는 이유는 이제 그렇게 집수가 부족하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책의 거의 마무리 부분이 제일 핵심인데요.
네.
빠숑의 촌철살인 투자 포인트 해서 이 부분만 읽어도 이 부산에 대한 어떤 정보들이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렇죠.
요거 정말 투자 포인트인데 하나씩 여쭤봐도 괜찮나요?
예, 그게 포인트고요. 이제 그게 왜 그랬는지를 책을 통해서 확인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장에 꼭 가보셔야 돼요. 그래야 제가 했던 말씀을 정확히 기억할 수 있거든요. 이게 눈으로 이해되고 머리는 이해되는데 이거는 실제로 활용할 때는 현장 가보셔야 되거든요. 예, 그런 활용 방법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우선 해운대구의 LCT와 재건축될 수영구의 삼익비치 시세를 주목하라 라고 하셨는데 주목하고 뭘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
네.
<laughs> 네.
서울도 마찬가지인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지역의 랜드마크, 그러니까 가장 비싼 아파트가 어떤 아파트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향후 부산광역시의 시세를 주도할 단지는 두 개입니다.
네.
일반 아파트 중에서는 삼익비치, 그다음에 그런 이제 고급 주상복합 초고층 아파트에서는 LCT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아파트의 시세들이 아마 부산의 상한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시세들을 주목해 봐야지 그 아파트보다 더 시세가 올라가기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파트들을 가지고 시세 기준 잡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제안을 해드렸던 거죠.
그래서 주목하라고 하신 거군요.
그렇죠.
네.
그래야 부산 시세를 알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다음 지금 지역만 선택해야 한다면 해운대구와 수영구다 라고 하셨네요.
네.
너무 당연한 말 아닌가요?
당연한 말이죠.
네.
근데 사람들이 자꾸 찍어달라고 하세요. 그럼 찍으면 그 두 개밖에 못 찍거든요. 그 이유가 거기는 안전한 지역이에요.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가운데 있고요. 도시에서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기반시설이 다 몰려 있습니다. 없는 게 없어요. 부족한 게 없죠. 네. 근데 이제 싼 지역들이 있어요. 뭐 기장군, 강서구 포함해서 특히 이쪽에 서북권 같은 경우는 다 쌉니다. 사상구, 사하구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는 싸니까 언젠가는 저렇게 올라가지 않을까요? 언젠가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단순히 그런 조건 갖고는요. 그러니까 뭔가 더 호재거리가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일자리가 더 많아지고, 그다음에 이런 조금 환경이 깔끔해지고, 수요가 더 많아지고, 그다음에 새 아파트도 많아지고, 교통도 좋아지고, 이런 것들이 계속 시너지 작용을 주면서 올라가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계속 더 좋은 데들만 좋아진단 말이에요. 강남구는 아무리 규제를 해도 거기는 빠질 수가 없는 게 GTX 두 개가 글로 다 지나갑니다. 예, 위례 신선이 글로 지나가고요. 삼성동 같은 경우는 개발 계획만 지금 뭐 <laughs> 어마어마하잖아요. 지금 설명드렸지만. 그러면서 집값이 빠지게 기대하는 것들은 너무 이상한 얘기잖아요. 그런 부분들인 거죠. 그래서 지금 수영구랑 해운대구는 계속 그런 호재들이 몰려 있고 주 주변들은 그렇지 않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것들은 객관적으로 그 지역을 평가해야지 그냥 무조건 막연한 희망사항 갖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들이고요. 무조건 규제만 한다고 되는 것들이 아니라 특정 지역을 살리고 싶으면은 그 특정 지역을 살리고 싶은 뭔가를 해줘야 됩니다. 예, 그런 차원으로 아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네. 그 중에서도 바다와 광안대교가 보이는 부동산은 무조건이다. 네.
다른 지역에서 차별화할 수 있는 가장 큰 아이템이라는 것들이고요.
네. 아, 그런 의미로 하신 거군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서울하고 부산이랑 비교했을 때 대부분 서울이 좋죠. 근데 이제 서울이 못 갖고 있는 게 뭐예요, 부산 비해서?
바다요.
그러니까 바다를 활용할 수 있는 바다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 뭐냐라고 했더니 부산에서는 해운대하고 광안대교예요. 그 두 개가 시너지가 어마어마하죠. 아까 말씀드린 LCT 같은 경우는 해운대구하고 광안대교를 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구도심, 동래, 연제, 금정, 남구는 학군, 좋은 지역의 새 아파트나 새 아파트가 될 만한 것을 보라.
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그러니까 이번 부산 출판 기념회 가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구도심을 접근하는 방법과 신도심을 접근하는 방법이 있는데 부산도 구도심, 신도심이 따로 있습니다.
네.
각각 전략이 있다는 것들이고요. 그걸 제가 3시간 동안 설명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여기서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간단한 겁니다. 구도심은 기반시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가장 필요한 시설들이 뭔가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새 아파트고요. 그리고 또 구도심은 신도심에 비해서 일단 학교들이 오래됐기 때문에 학군이라는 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학원가도 있고 그런 부분들 좀 주목적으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신도심 강서구 기장군은 제일 비싼 상품 위주로 선택하라.
예.
이렇게 우리가 살 때 그래도 같은 값이면 좀 더 가성비 높은 것들을 선택하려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제일 비싼 상품이라고 하셨네요.
그러니까 강서구하고 기장군 같은 경우는요, 이게 신도시잖아요. 그러니까 기반시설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기장군과 강서구에서 제일 비싼 곳은 기반시설이 그나마 그 지역에서 제일 많은 곳입니다. 근데 기반시설이 없게 되면은 이후를 준비할 수가 없고 기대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반시설이 바탕이 된 상태에서 뭐 사람도 더 많이 올 수 있고 입지가 또 좋아질 수 있고 그런 여건이 돼 있기 때문에 기반시설을 무시하면 안 되기 때문에 기반시설에 대한 가치는 시세로 다 증명할 수 있다. 그렇게 좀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부산에 대한 아주 알짜 팁까지 오늘 잘 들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대구광역시네요.
네.
네.
<laughs>
<laughs> 대구도 자주 가시니까 해주실 얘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네.
대구도 많죠. 예.
네.
떡볶이도 맛있고. 네.
<laughs>
아, 네. 뉴욕 통닭 먹고 싶네요. <laughs> 네.
네. 오늘 방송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다음 주엔 감기 꼭 나서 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좀 들으시는 분들이 자꾸 기침 소리랑 이런 것 때문에 좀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 죄송하고요.
<laughs> 네.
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매끄러운 <laughs> 목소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가장 자신있게 추천하는 특강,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을 소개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부동산 전문가 빠숑 김학렬 소장의 명품 강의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을 들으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부동산 시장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지역, 어떤 상품의 수요가 많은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적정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어떤 부동산을 사야 할지에 대한 확실한 의사결정 인사이트가 생길 것입니다. 총 5강 강의 중 1강은 무료 맛보기 강의입니다. 1강을 먼저 들어보시고 결제하시면 됩니다. 딱 책 한 권 가격으로 명품 부동산 특강을 여러 번 반복해 들을 수 있습니다. 빠숑의 대한민국 부동산 투자의 정석, 여러분의 부동산 지식을 두 단계 올려드릴 참 좋은 강의입니다.
빠숑의 세상 답사기.